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서우야. 달려 달려.
그냥 다섯 골만 넣자. 여기가 제이제이야?
제이아이제이.
예. 제이아이제이?
김포팀.
어.
써있네요, 김포.
어, 얘는 뭐 태극기도 달려있고.
어우, 너무 자세도 화려하고.
그러니까 뭐 중생.
예.
어, 여기 뭐 만만치 않은데. 그래, 한 골 들어간다.
제이아이.
제이아이제이. 자, 화이팅, 화이팅!
제이아이제이가 뭐야?
앞에서 한번 끊자. 그렇지, 그렇지.
영호, 영호 적극적으로.
그렇지. 앞에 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비. 지우 나이스.
그쵸, 일본어 근데 제이아이제이라고 바뀌었나 보네.
바뀌었나 보네. 아니, 아니.
이건 없던 애들이 생길 순 없잖아.
그때도 팀 바뀌고.
아니, 여기 없었네. 바뀌었나 보네, 중간에 이제.
근데 우리
대회 앞두고.
알았어. 나한테 하지 마. 그 수비에서 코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주최 측에 가서.
잘한다! 사이드 시작이.
그렇지, 갔다 왔다 왔다.
뛰자, 뛰자, 뛰자. 어, 제일 빠르다, 수비도. Nice. Nice, nice. 어, 여기 골키퍼도 크네. 네, 수비수가 다 크네.
응. 그러네,
어, 얘네 저희 한번 후반에 못 느꼈네.
영호, 영호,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시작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반대 반대.
어, 지호아버님 없으니 너무 조용한데?
그래서 그래서 지금 사운드가 비어.
아, 조용한데?
<laughs>
아, 음향이 뭔가 꺼진 것 같은데.
자, 공간 들어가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크로스, 크로, 아우, 나이스, 나이스.
선, 선 맞았는데? 서우 있어, 서우 있어. 서우.
그렇지. 갔다, 갔다.
나이스.
그렇지! 누가 넣었어요?
지우가 넣었어요.
지우? 오, 지우!
지우 나이스. 서우도 나이스. 잘했어.
지우야, 나이스!
서우 돌파 좋았어. 나이스.
서우야, 크로스 좋았다. 뭔가 반응을 해줘, 얘들아. 반응이 없어.
사이드 있다. 사이드 있다. 또 이거 문자 중계 해드려야지.
아?
지우가 한 골 넣었는데.
아, 빨리 해줘야죠.
지우 중거리슛. 손흥민 전에 사실. 아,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아이고.
뺏어야 돼, 영호.
그렇지. 사이드.
삼 월
서, 서, 서.
그렇지!
한 번 더.
그렇게, 좋아, 좋아!
코너킥.
영호야, 코너킥이야. 영호, 영호, 코너킥.
네, 이거 다 자다 일어나서 삐끗해가지고
영호야. 이영호.
물리치료 받고.
나이스.
그, 아!
잘했어. 아깝다.
남자팀 나가서 안 남아, 저리.
생각보다. 헤딩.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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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고, 들어갔다.
어, 위험했다.
어, 이거 위험했다. 긴장 속도 긴장 속도.
영호 집중!
반대.
야, 기다리면 안 돼.
나이스.
어, 좋아.
자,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서우, 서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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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기회 들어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코너킥. 애국도 바로 됐어. 나이스, 준아, 나이스, 나이스.
준아 잘했어.
영우야, 장거리.
전진해, 전진해, 전진해.
그렇지.
좋아.
나이스, 한 번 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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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준아, 준아.
바운드 보고, 바운드 보고.
끝까지 집중.
밀리지 마.
준아, 밀리지 말고.
사이드로 걸, 사이드로 걷어내, 사이드로. 아니, 그쪽 안쪽 말고.
돌아. 나이스.
사람 보고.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영호. 아, 이영호.
자, 사람 보고. 서우 있다. 아, 프리킥?
네, 프리킥.
벽사, 벽사! 벽사!
아타 여기, 여기. 수비, 수비, 아타, 저 공격수. 서우야, 저 들어가서 수비, 수비.
뒤에 안에 있다, 뒤에 안에.
오.
끝까지!
아!
잘 막았어!
잘했어, 태진아.
서우도 있다, 반대로.
형아, 일로.
못 뛴다.
어?
영우 차!
보다 올려!
바로!
빨리 차야지!
반대! 올라간다, 올라갔어!
반대, 반대, 반대!
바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아깝다. 시혁이한테 아예 사람을 붙여버렸어.
세 명이 딱.
예. 반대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그만 보고 싶어? 근데 야, 형 뛸 때는 딱 너, 너, 너 할 거다.
표정이 틀려지는데?
재경이 들어오면 아빠가 응,
자, 앞으로 차, 앞으로!
핸드폰을 끄니까 눈이 숨었어.
응원하라 할 거야. 앉아서. 반대 전환해!
어?
그렇지.
어, 잘 풀어준다.
서, 서!
가자! 아, 그냥 흘리고 몸싸움해!
셋!
때린다. 나이스!
세게 차!
때려! 아. 그러니까 오른쪽이 비었는데. 지우야, 오른쪽 비었어. 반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올려줘!
서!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반대, 반대. 좋아, 좋아! 뛰어!
앞에 시야기!
좋아!
코너야, 코너! 스로인, 스로인 해줘.
영우야, 더! 조금만 빨리 처리해.
길게!
수비, 수비! 수비가, 수비가!
잡자, 잡자!
봐봐.
들고 차, 들고 차! 나이스! 넘어갔다, 넘어갔다!
오, 됐다, 됐다!
니 거야, 성우 니 거야!
좋아, 좋아, 서! 좋았어!
시야기 있다, 시야기 있다! 반대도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막아야 돼.
어.
좋아, 서 달려! 달려!
한번. 파울! 어? 왜 우리 파울이야?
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수비 집중!
다리를 먼저
분당 수비 집중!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영우!
영우 적극적으로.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좋았어!
반대!
좋았어! 서로 미루지 말고! 맞춰, 맞춰!
아, 이것도 또 후반 없는 건가?
지우야, 지우야, 두 번 치잖아. 지우.
십오 분 딱 끝나더라고.
지우 하나 더 넣어라.
어, 한대 아니야?
한번.
어, 중요
아자! 야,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잡아 잡아! 천천히 해! 라인 타고 길게!
서, 좋아!
걸어 올려줘!
서! 좋아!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압박해 압박해 마무리해 마무리!
압박하고, 압박하고!
영우! 영우 뛰어!
맞던데.
야, 빨리 뛰어가,
운동 화이팅!
시작해, 시작해, 뺏어! 그렇지, 뺏어! 뺏어, 뺏어! 야!
됐다! 됐다! 앞으로 앞으로!
준아, 준아, 정신 차려!
이러지 말고!
준아, 막아야 돼!
끝까지 끝까지 아직 안 끝났어.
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준아야, 준아야, 쫓아가지 말고 거기서 뺏어야 돼.
가운데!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야!
아직 안 끝났어.
야, 왜 공격 안 해?
아니 왜 안 뛰어?
영준아 붙어! 붙어!
가자 있다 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서, 서,
마지막 공격이야.
코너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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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킥.
골이 나올 때까지 지금 저거 하는 거 아니야? 끝난
도현아 지금 애들 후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 나갔어. 안 나간대.
아 저거 아닌데.
붙어 붙어 붙어.
때려 올려.
붙어 붙어.
반대.
압박만 들어내면
서우야 넣어야 돼. 시간 없어. 후반전 없어 이거.
집중 집중.
준아, 그쪽으로 오는 거 무조건 막아야 돼, 무조건.
다행이다.
준아, 뺏어, 준아, 준아 뺏어야 돼.
시작해라. 자, 배트 치워. 서우도 들어가.
아, 아깝다.
오, 다 했다. 됐다. 뻥!
나이스 이찬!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아깝다.
어.
잘하고 있어. 마지막 힘내자.
잘했어, 잘했어.
좋아. 못 잡았다.
넘었다, 넘었다.
좋아, 뻥!
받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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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걸 끝낸다고.